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살고 계세요? 요새 참 힘든 일도 많고 취업도 어렵다 그러고 직장도 힘들다 그러고 빚도 늘고 있다 그러고 가계빚도 요새 많다 그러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그죠? 근데 각자의 삶에 인생 점수를 매기면 여러분 몇 점이십니까? 그 점수를 매길 때는 종합점수라는 게 있어요. 요새 대학 서열을 막 이렇게 정리하는데도 논란이 많죠. 근데 이 종합점수라는 게 뭐냐? 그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김대균 인생은 종합예술이다. 여러분의 인생도 종합예술입니다. 걔 연봉이 몇 억이야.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가족 간의 관계가 행복한가? 자녀들 잘 낳고 잘 사는가? 그것도 또 행복 점수에 포함되고요. 자기 직업 만족도가 얼만큼 있나? 이런 것도 다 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대로 제 학원도 운영하고 좀 재밌게 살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노니까 저 사람은 놀러만 다니나 그러는데 그게 다 영감도 받고 또 전체적으로 새 에너지를 얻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런 쉬는 과정이 없이 이 종합예술이 완성될 수 없어요. 김대균 인생은 종합예술입니다. 그 중에 이제 기본이 김대균 어학원이죠. 이 삼성중앙역 7번 출구에 이 토익 학원으로 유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제 집이 이 학원 길 건너편이고요. 여기서 본업인 토익 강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매번 토익 시험 1년에 거의 24번이죠. 모두 봅니다. 이 시험 다 봐가면서 토익 강의 열심히 하고, 그리고 책도 쓰고, 그러다 보면 미칠 것 같잖아요. 그럼 놀러 다니고, 놀러 가면서 MP3로 Grammar in Use 같은 거 제가 막 이래저래 제작한 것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막 들어보고 그러면서 공부해 나가는 게 제 삶이에요. 이제 그런 것도 없이 어떻게 살겠어요. 단풍 구경도 가고 재밌게 하지만 근데 본업은 충실해야 돼요. 그래서 김대균 토익 강사야. 유튜브에서도 제 토익 쪽 조회수가 높더라고. 근데 앞으로는 또 몰라요. 이제 여행이나 먹방도 좋아질 건데 기본은 월수금 토 하는 제가 월수금반과 토요 주말반, 토익 하루반, 시험 직전 하루반도 내일 진행하는데요. 이런 강의에 충실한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본 학원에 앉아 있고 공부하고 이 원장실을 잘 또 활용해서 작업도 하고 아프리카TV 방송도 하고 이렇게 진행해 나가는 기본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EBS 방송 및 집필하고 있죠. EBS FM 김대균 토익킹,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월간지인데 여러분이 꾸준히 봐주셔서 제가 열심히 또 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14년 차가 됐고요. 이제 곧 15년 차 방송 또 집필. 그 월간 책만 해도 토익 책을 제일 많이 만든 사람으로 아마 기네스북에 등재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월간지 못지않게 많은 책을 냈기 때문에 제가 토익 책을 300권 이상 냈습니다. 그럼 기네스북이나 세상에 이런 일이에서 불러줘야 되는데 안 불러요. 안 불러도 행복합니다. 불러주겠지 뭐. 교재 집필, 이렇게 책을 만들어서 일본에도 수출했고 이제 곧 한 두 달 안에 두 권의 책이 일본에서 나옵니다. 대만에도 수출해요. 대만도 인세가 좋아요. 베트남의 수출도 이제 시작됐습니다. 중국은 아직은 안 해요. 이 전에 했었는데 제가 인세를 40,600원 밖에 못 받았어. 40,600원. 어떤 계산인지 모르겠어. 왜 인세가 40,600원 나와서 슬퍼서 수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른 나라에 많이 수출하고요. 중국도 좋은 기회가 되면 수출해 나가겠습니다. 매주 목요일이죠. 매주 목요일에 문화일보 연재가 나갑니다. 김대균의 비즈니스 영어 표현과 단어. 인기 좋아요. 아주 재미있는 표현들 많이 나오니까 토익 외에 좀 가려운 부분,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지? 이런 것들을 정말 적나라하게 정리해 드렸고요. 그리고 단어도 쓸만한 단어만 계속 모아서 지금 2년 반째 연재하고 있습니다. 이거 책으로 또 곧 나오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출판사 계신 분들은 또 연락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김대균 어학원 전화번호는 556-058입니다. 영어 빨리. 또 매일경제 연재 아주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데요. 자유주제로 김대균 영어 칼럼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영감을 적어서 제가 또 좋은 연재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퀴즈 나갈 때도 있고 명언이 나갈 때도 있고 재미있으니까요. 이거는 격주 수요일마다 나갑니다. 이것도 재밌게 봐주세요. 왜 이렇게 바빠요? 바쁘네. 그 와중에 맛집 탐방을 합니다. 브런치가 뭐야? 아침 겸 점심. 김대균 브런치라는 다음에 브런치가 있어요. 밥 먹는 게 아니고 하여튼 브런치 있어. 찾아봐. 그것도 모르면 조금 정보가 늦은 거예요. 이 브런치에 김대균 추천 맛집이 조회수 4,500을 돌파했습니다. 곧 5,000이 되겠죠. 그래서 이 좀 먹는 거는 사람들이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통통해졌죠. 옛날에 제가 여러분 다음에 이 브런치에 보면 다큐 김대균의 강사 이야기가 있었는데 거기 가보면은 제 어릴 때 또 젊은 시절이 있는데 그때 상당히 날씬했습니다. 여자도 많이 쫓아왔어요. 잘 제가 골라서 사귀었습니다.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지금 맛집 얘기하는데 김대균 학원 주변 맛집도 그렇고 강원도를 제가 자주 가니까 그 지역, 경기도 지역, 이쪽의 맛집을 많이 정리해 봤고요. 일본에 가서 맛집도 또 정리해 봤습니다. 도쿄나 이런 데도 제가 종종 가니까 그곳에 멋있는 풍경, 또 아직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곳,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런 곳에 대해서도 한번 찾아보세요. 추천 맛집을 보시고 사진들이 많아요. 상세한 설명 없어. 딱 보고, 이걸 food pornography 이렇게도 말하더라고. 알죠? 이게 포르노가 또 괜히 야한 것도 있지만 food pornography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기분 좋을 거예요. 이쪽이 제 부업이 될지도 몰라요. 백종원이 나 닮았나? 내가 백종원 닮았다기도 하는데, 아니 별로 좋은 얘기 같진 않아요. 그리고 여행을 제가 자주 가는데, 김대균은 강원도에 숨겨놓은 여자가 있냐? 없어요. 혹시 그런 여자 있으면 나와봐. 없어요. 근데 여행을 하면 새로운 영감이 떠올라요. 그래서 이제 그 가운데서 제가 즐겁게 또 새로운 어떤 힘을 얻어요. 이번에도 영문법 책을 새로 만드는데 이 사람이 스트레스가 없겠어요? 근데 온천에 몸을 담그고 탁 있다 보면 행복한 어떤 영감이 떠오르고, 근데 요번에 재밌었어. 이 독일 아저씨를 만났어요. 고대 로스쿨 교수님이시더라고. 아이랑 왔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독일어 조금 알아요. Auf Wiedersehen, was ist das? 이 정도. Guten Tag. 저 대학원 할 때 제2외국어 독일어 했어요. 그래갖고 독일어로 대화한 건 아니고 영어로 하면서, 아, 그분이 한국 문화 좋아서 이 오색온천에 자주 오는구나. 아, 여기 물이 너무 좋아서 자주 온대. 그럼 같이 얘기하다 보면 나도 자주 와야겠구나 이런 욕망이 생기잖아. 이제 그런 가운데서 또 새로운 걸 많이 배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본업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새로운 시도를 한다. 좋은 사람들과 만나 교류한다. 가족과 화목한다. 배운다. 이런 모든 것이 종합돼서 여러분의 인생 점수가 결정납니다.
저는 이제 토익의 정점도 찍었고, 그리고 또 새로운 시도도 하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서 발전하는 새로운 것들이 많습니다. 이 가족과의 화목, 그리고 또 이렇게 즐거운 여행과 맛집 탐방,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 아프리카TV를 통해서도 새로운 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송, 그런 걸 통해서 시도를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즐거움과 영감을 찾고, 여러분도 또 그런 일들을 찾게 되실 겁니다. 나의 종합 점수는 몇 점인가? 돈은 얼마나 버나? 그것도 중요하죠. 근데 내 일에 만족하는가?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나? 여행은 몇 번 갔나? 내가 어떤 것에 취미를 잘 개발하고 있는가? 그런 것을 다 종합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저의 인생은 종합예술입니다. 감사합니다.